트로트 스타의 탄생 김용빈, 미스터트롯3 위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 한국의 음악계는 최근 몇 년간 트로트 열풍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그런 가운데 미스터트롯3 위 무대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주목받는 한 인물이 있다. 그의 이름은 김용빈. 대중들 사이에서는 이미 트로트 왕자의 새로운 주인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을 정도로 그는 이번 시즌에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김용빈은 어떻게 이렇게 단시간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 그의 음악적 여정과 현재의 빛나는 순간들을 살펴보자. 김용빈의 이야기는 결코 화려하게 시작하지 않았다. 경기도의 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그는 어려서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왔다. 가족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김용빈의 노래에 대한 열정만큼은 누구도 막을 수 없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그는 지역 축제에서 트로트를 부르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다. 당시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감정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힘이 있었다. 그러나 그의 길은 순탄치 않았다. 대학에 진학한 후에도 경제적 어려움과 무명의 벽에 부딪혔다. 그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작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가수가 되는 것은 꿈이 아니라 제 운명이라고 믿었습니다. 김용빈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음악에 매달렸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 첫 방송에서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첫 라운드에서 그는 고 김광석의 명곡 서른즈음에를 트로트로 편곡하여 부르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을 완전히 사로잡았다. 그가 노래를 마친 후 무대는 잠시 동안 침묵에 휩싸였고 이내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이렇게 감정을 잘 전달하는 트로트 가수는 오랜만에 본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이야기가 담겨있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부드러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품고 있다. 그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기승전결이 분명하며 듣는 이들에게 울림을 준다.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그의 무대는 큰 화제가 되었다. 방송 직후 김용빈의 노래를 듣고 울었다 는 반응이 SNS를 통해 쏟아졌고 그의 무대 영상은 하루 만에 조회수 100만을 돌파하며 엄청난 주목을 받았다. 미스터트롯3는 역대 시즌 중 가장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고 있다. 각양각색의 실력자들이 참가해 실력을 겨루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김용빈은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가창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표정, 몸짓, 그리고 관객과 소통하는 능력까지 완벽하다. 특히 지난 3라운드에서 선보인 창작곡 나의 별은 그의 음악적 재능을 여실히 증명했다. 이 곡은 트로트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현대적인 감각과 정통성을 절묘하게 조화시킨 곡으로 평가받으며 대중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김용빈은 또한 다른 참가자들과의 팀 미션에서도 리더십을 발휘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그는 팀원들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역할을 자처하며 동료 참가자들에게도 신뢰를 얻었다. 이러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인간적인 매력을 더하며 그에 대한 지지를 더욱 견고히 했다. 김용빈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그의 겸손함과 진정성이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지금의 인기는 저 혼자 이룬 것이 아니다. 저를 믿고 응원해주는 가족, 친구들, 그리고 팬들 덕분이라고 말했다. 또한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돌려주기 위해 작은 음악회를 열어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 노래하며 감동을 전하기도 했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으로 위로를 전하는 사람이라고 칭한다. 그의 팬클럽은 점점 규모가 커지고 있으며 김용빈 효과는 단순한 트로트 열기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 전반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현재 미스터트롯 3는 중반부를 지나면서 더욱 치열한 경쟁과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압박 속에서도 김용빈은 흔들림 없이 최상위권을 굳건히 유지하며 대중과 심사위원 모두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다. 심사위원 점수에서의 일관된 고득점뿐 아니라 대중투표에서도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그는 이미 우승에 한 발짝 더 다가선 상황이다. 하지만 김용빈은 그 누구보다 겸손하다. 그는 늘 우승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 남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라고 말하며 단순한 승리를 넘어 음악 본연의 가치를 지키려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런 그의 태도는 단순히 무대 위 퍼포먼스를 넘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신뢰를 심어주고 있다. 김용빈의 여정은 단지 한 트로트 가수의 성공 신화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실패와 도전을 반복하며 자신의 꿈을 끝까지 놓지 않은 한 인간의 이야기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들의 삶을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는다. 그는 경연을 통해 수많은 무대를 거쳐왔지만 매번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펼쳐 보였다. 그는 화려함보다 진정성을 택했고 바로 이 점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인 이유일 것이다. 과연 그는 미스터트롯 3위 최종 우승자가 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현재 그의 모든 행보는 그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다. 하지만 김용빈의 진가는 단순히 우승 여부에 달려있지 않다. 그는 이미 사람들의 마음속에 빛나는 별이 되었고 그의 목소리는 대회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우승이라는 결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쌓아올린 여정의 의미와 무대에서 전한 진심이다. 그의 다음 무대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그는 매번 무대마다 새로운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며 관객들을 매료시켜왔다. 이제 모든 시청자들은 그의 다음 노래를 기다리며 또 한 번 가슴 벅찬 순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김용빈은 단순히 경연의 참가자가 아니라 대한민국 대중음악을 새롭게 써내려가는 한 장본인이 되었다. 그의 이름은 이미 우승의 의미를 뛰어넘어 대중들의 마음속에서 빛나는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우승이라는 목표가 그의 여정의 끝이라면 그 끝은 이미 아름다운 시작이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줄 것이며 그의 여정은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로 이어질 것이다. 김용빈의 무대는 끝나지 않았다. 그의 노래는 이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려 한다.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우리의 마음속에 따뜻한 빛을 비추는 예술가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듣는 이들의 삶과 기억을 어루만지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노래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잊고 지냈던 감정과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떠올리게 한다. 한 소절, 한 음을 통해 그가 전하는 감정은 사람들로 하여금 웃고 울게 만들며 그의 음악은 단순히 귀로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숙이 스며드는 위로와 같다. 무대 위에서든 무대 밖에서든 그는 늘 진심으로 다가왔고 그것이 바로 김용빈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일 것이다. 그의 여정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다. 미스터트롯 3라는 큰 무대를 통해 그가 보여준 열정과 노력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목소리는 대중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아있을 것이다. 경연의 결과가 무엇이든 김용빈은 이미 승리자가 되었다. 그는 단지 경쟁을 위한 무대가 아닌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들려주는 무대를 만들어냈고 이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넘어 모든 세대와 공감할 수 있는 다리를 놓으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하나의 이름을 넘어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줄 것이며 그는 자신의 음악으로 사람들의 삶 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김용빈은 우리에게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삶의 무대에서 빛나는 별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 별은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한결같이 우리의 가슴 속에서 밝게 빛날 것이다. 김용빈, 당신의 목소리는 우리가 잊고 있던 감정과 행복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오래오래 노래해주세요.